예, 이게 이제 다 책꽂이인데요.
한번 구경해도 되죠?
예, 구경하세요. 예, 예, 예. 이 책꽂이인데 사방을 다 둘려 있잖아요. 근데 지금 이제 여기 우리 권사님 보시는 이, 이 책꽂이는 저기 저 롯데 슈퍼 옆에 그 어, 지금 콩나물 해장국 있는 그 자리가 약국 자리였거든요.
네.
그 약국에서 쓰던 약장이에요, 이게. 그래서 그 약국이 그 이제 저 부부 약사인데요.
네네.
부인은 양평에선가 약국을 하고 있고 여기서 약국을 따로 하시다가 이제 하나로 합쳐야 되겠다고 그러면서 이사를 가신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걸 이제 저 처분하려고 막 내보내, 내보, 내버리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아, 이거 어차피 처분하면 돈도 들지만 아깝지 않느냐. 그러니까 이거 제가 좀 가져가면 안 되겠냐 했더니 어, 이걸 어디다 쓰실라 그러냐고. 근데 그때 그 같은 건물 이 층에 있었어요, 사무실이.
네.
그래서 아니, 제가 이래 보니까 책장으로 쓰면 딱 사이즈가 맞겠다 그랬더니 그래갖고서 이거를 거기는 싹 얻어왔어요.
잘하셨네.
그러니까 이렇게 많잖아요, 이렇게. 예, 이거보다 좀 더 있었어요.
잘하셨네.
한 뭐 이거보다 한 예닐곱 개가 더 있었는데 누가 와서 책장이 이렇게 보니까 이쁘다고 또 몇 개 얻어갔어, 나한테. <laughs> 그래가지고 줬는데 이거 보세요. 이게 여기 이래 보면 봐. 여기 이게 아니 여기 봐.
여기서도 책,
여기 저 약국에서 쓰던 그게 아직 남아 있잖아, 이렇게.
그때, 네네네.
이게 뭐 하벤 이 점 영 뭐 리 뭐라고 하는데 하여튼 난 뭐 약국에서 쓰던 거니까 이게 이걸 일로 온 것, 이 책꽂이를 제가 쓴 것만 해도 한 십오 년이 넘었어요.
그렇죠.
그러니까 그 전에 약국을 했으니까 이게 얼마나 오래된 거겠어요. 그죠? 음. <laughs> 우주의 역사.
글쎄, 이거, 이런 것도 여기서 좀 빌려다 봐도 되겠네.
그럼요, 그럼요. 예. 제가 저 우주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, 그래가지고 이 책꽂이가 너무 괜찮죠.
그래요. 네, 이쁘네요.
예, 예.
잘 어울리네, 책하고.
그리고 이 책꽂이가 이게 생각보다 깊지를 않아. 이게 약, 약장이니까.
네. 그렇죠.
보통 책꽂이는 괜히 저 깊, 깊고 크고 이래가지고 장식용처럼 그렇잖아요. 이건 딱 실용적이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렇게. 어. <laughs> 딱 책, 책, 책 사이즈 많잖아.
여기,
딱 여기에.
음, 맞아요.
그죠? 어, 많죠.
여기서 갖다 볼 거 많네요.
<laughs> 보시, 보시죠, 뭐. 봐, 여기도 봐요. 여기도. 뭐, 약, 이름이 난 잘, 저는 약 이름을 몰라서 그런데 요렇게 막 붙어 있잖아, 이게.
글쎄.
약장이었기 때문에. 많이 딱, 아니, 이거 한번 싹 닦았는데도, 이제 이건 뭐 칼로 긁어내야 되는데 그냥 잘 안 됐어.
그분들이나 알지 뭐. 맞아요. 아니, 잘하셨어요.
<laughs>
그래도 이쁘고 잘 어울리네.
예. 음.
요 책장은 아주 근사하죠.
글쎄, 딱 어울리네, 이건.
이 책장은, 어, 이, 이 책장은 근사한데 <laughs> 요거는요, 제가 이제 서울에 그 바르게 살기 운동 중앙협의회 사무총장 겸 상임 부회장으로 취임을 했어요.
색깔이가 기티가 나네. 예. 예, 그래, 그건 알아.
그래서 거기 갔더니 딱 갔더니 그 중앙회 사무실에 이게 책장이 이게 한가득 있었어요.
네.
이렇게. 그래서 뭐 장식용, 뭐 기념패 여러 가지 자료들이 많이 있었던 그 일종의 책장이에요. 그 바르게 살기 운동 중앙협의회에서 쓰던 책장이에요.
예, 예, 예.
이 밑에는 봐. 이렇게 이 서랍까지 이렇게 이런 것까지 있어서 얼마나 이 활용도가 높아요. 이걸 잘라면 돈도 많이 들어.
아이, 그럼요.
그런데 그 해에 새로 된 임원 중에서 인테리어 하시던 업자가 있었는데 그 부회장단에서 그분이 와서 보더니 아, 요즘 시대는 이렇게 이런 책장 안 놓고 붙박이장을 놓는다.
네. 예, 국각이죠.
붙박이장을 짜니까 예, 붙박이장을 놔야 된다 그래갖고서 그 인테리어를 새로 해주겠다고 그분이 일종의 그 자기가 이제 그 봉사하는 거지 그것도. 그러니까 중앙회장님이 아 그러라고서 이걸 다 폐기 처분하라고. 그것 다 버려야 이제 그 공간에다 붙박이장을 짜니까요.
그렇죠.
그래서 폐기 처분하라는데 이것도 서울에서 버리려면 다 돈이에요. 버리는 것도.
그렇죠.
그래서 아 이거 폐기 처분하느니 그럼 저, 저희한테 기부를 좀 기증을 하셔라. 어차피 이제 버리는 거니까. 그랬더니 아 이걸 어디다 쓰냐고 이만한 거를. 그래서 아니 제가 책장이 사실 필요한데 이거 좀 내가 가져가 쓰겠다고. 그래가지고서 서울에 있는 그 이, 이거를 지하 주차장에다 갖다 지하 주차장 벽에다 쫙 해놓고 그 주차장 관리하시는 그 선생님한테 이거 제가 여기서 가지고 나갈 거니까 요 며칠만 좀 이렇게 좀 놔둡시다 그랬더니 아 그러시라고. 그래가지고서 이거를 이게 다 떨어져 있는 거거든요. 이게 떨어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그때 이제 카니발 차를 이제 몰고 다닐 때인데요.
떨어져 있는 거네. 예, 예.
이거를 하루에 한 네 개씩 여기 제천에서 서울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죠.
응. 여기가 한 개, 여기가 두 개.
그 네 개씩 아래에도 떨어지는 거예요. 이거랑 이거랑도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하루에 네 개씩 카니발에다 눕혀가지고 그래갖고서 실어 왔어요.
아유, 잘하셨네.
아침에 여기서 출근하면서 여의도로 출근하고 퇴근할 때 이거를 차 주차장에서 다 차에다 넣어놨다가 내려올 때 또 이제 싣고 내려오고 한 일주일 걸렸어요.
예, 잘하셨네. 어,
<laughs> 이걸 다 가져오는데. 그러니까 이게 그런지도 이게 벌써 이것도 한 십오 년 넘었네요.
멋있네. 이건 아, 어울리네.
괜찮죠?
색깔이 같아.
고급스럽잖아요. 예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원래 이제 일반 이런 책꽂이를 짠 게 아니라 좀 높아요. 높고 여기 깊잖아요. 그죠?
그렇죠.
자, 아까 그 약장보다는 그죠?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큰 책도 들어가잖아.
요 앞에다 또 뭐 또, 맞아요.
큰 책도 이렇게 들어가고, 그죠? 예, 이렇게 큰 책도 들어가고, 또 이런 좀, 이게 제가 대학교 사 학년 때 사진인데, 이런 액자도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, 여기에, 그죠?
글쎄, 멋있네.
와인, 이거 병인데, 빈병이에요, 빈병. 근데 왜 이걸 여기다 놔뒀냐면, 일 번이잖아. <laughs> 그래서 응, 으뜸 가는 일 번이라고 해서 이렇게 놔뒀는데, 응.
잘하셨네. 이거는 대학 학장인가?
어, 요거는 이제 저희 김준엽 저 총장님이라고 유명한 우리 저 고려대학교 총장님인데 지금 작고하셨어요.
네.
예.
소저가 멍에도 저 걸렸네.
이건 이제 이수성 국무총리 <laughs> 전에 이수성 국무총리하고 아 제가 좀 가까운 사이인데, 예, 그 사진 또는 요거는 이제 이종찬 전 국가정보원장, 응?
어, 아, 아, 맞네. 예, 예, 예.
음, 그 사진. 예.
글쎄, 여기 와서 보니까 다 백 개 됐네.
예, 요거는 그, 어, 요건 금강산이에요.
사진이 남아. 음, 음,
금강산. 예, 금강산에 제가 한번 갔었을 때 같이 갔던 분들하고 이렇게 사진 찍어놓은 거 이렇게 했는데, 이런 것들을 이렇게 놓을 수가 있잖아요.
음.
이거는 누구요 이게?
이게 누구겠어요?
이게 이제, 여기,
글쎄 너무 젊어가지고 아들인지 어
아, 제가 젊었을 때요.
젊었을 때 학생 때.
그래서 지금 모르는 거요.
<laughs> 어,
긴가민가 해가지고
어, 그러니까 봐, 이렇게 중고 책장을 가져왔지만 잘 써먹잖아, 이렇게.
중고책 그거래도 여기 통나무 같이 야목이 잘 짜가지고 어
어. 그럼요. 이거, 아, 이걸 버-, 저 버리는 거를 주워온 거요. <laughs>
그래. 근데 주, 버리는 것도 있고 세트가 이루해가지고 익히만 해.
아유, 그럼요. 이거 아주 다 그.
응?
그다음에 요거는 짠 거예요. 요거는. 이건 제가 짠 거야.
음,
요게.
어
아우, 솜씨도 오시네.
음.
이건 다 옛날에 뭐
아, 제가 짰다는 게 뭐 내가 목수로 짠 게 아니고 내, 내 돈으로, <laughs> 내 돈으로 짠
돈 들였잖아.
아,
거라고. 그러니까, 예, 예.
돈 주고 이제 이게 이거는 무슨 책이 이렇게 이랬고 고전책 같으네.
이거요? 아, 이거는 사상계라고 하는 잡지예요. 사상계. 이게 우리나라에서 그 잡지로는 아주 정말 근대에 그 어떻게 보면 참 유명했던 책이죠.
이 오래된 책이지 보이.
어, 오십 년대 책이에요.
유명한 거지, 그게. 그렇지, 유명한 거지.
오십 년. 이, 이게 이런 게 보셔요. 이런 게, 이거 봐.
음.
천구백오십육 년도 책이잖아.
응.
오십육 년. 예.
음.
천구백오십육 년 책이니까 저, 저보다도 더 형님이야. <laughs> 어, 어.
아. 음.
아이고, 다 세로로 옛날에는 다 썼었잖아. 그죠?
아이고.
음, 음. <laughs> 괜찮죠?
음, 괜찮네.
그리고 이제 저, 마지막 책꽂이 하나 설명할 게 저 끝에 있는 거예요. 저거.
그래.
알았어, 여기 있을게.
저 책꽂이는 제 친구가 짜준 거예요.
이거는 뭐 소저기 이거 이거 뭐 소죽통 이거
네, 제 친구가.
이게 소주통.
어떻게 이렇게 썩었는 걸 갖다 놨어.
아, 소죽통?
멋있네.
어.
이건 저희 할아버님께서 저 외양간에다가 이렇게 직접 나무로 다 파놓은 건데요.
어.
이제 저희 그 제가 사-, 태어나서 자란 집을 새로 지으면서 그 우리 그 작은 아버님이 그 사-, 살고 계신데 이걸 버리려고 그러시더라고요.
뭐야?
그래서 아깝잖아요.
아니, 아니, 아깝게 여기다 갖다 놓으니 뭐, 골동품.
그래서 아, 우리 할아버지 저 유품인데 이것도 또 제가 그냥 가지고 오겠다 해서 제가 갖다 놓은 거예요.
맞아요.
이게 멋있어요?
멋있네. 예.
예, 이게 이제 오래돼서 이제 나무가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삭고 있죠. 예. 나중에 이제 이걸 좀 이렇게 처리를 해가지고 <laughs> 골동품.
골동품이라는 이게 골동품이야. 그렇죠.
요거는 백두산 천지에서 가져온 돌이에요. 요, 요, 이 돌은.
아,
이게 한번 들어봐. 굉장히 가벼워. 이렇게.
글쎄요.
이게 왜냐면 화산석이기 때문에, 예, 그 돌이 가벼워요.
아, 그렇구나.
이게. 예.
아,
요것 들은 거 봐. 예, 제주도도 돌하고 비슷하죠?
글쎄요.
예, 그거는 철분이 좀 들어서 약간 묵직하죠. 약간.
이걸 저 백두산 천지에서 가져온 거예요.
배울 거 많네요. 여기 와서 진짜.
<laughs>
요건 무겁고.
예. 이게 화- 화산석도 이제 무거운 것도 있고 이렇게 가벼운 것도 이건, 이건 물에 뜹니다.
그렇죠. 네, 예.
이거는. 예, 예.
네, 그 물에 뜨는 거 맞아요.
음, 가벼워요. 예, 예.
예, 예.
이렇게 해서.
아우,
그래도 백두산 돌 한번 만져보셔. 한 번 더.
좋은 설명 아주 많이 들었네, 진짜.
<laughs> 아이고. <laughs>
강의 많이 받았네.
예. 재밌죠?
나 재밌구만, 그냥. 모르는 역사 지금 장로님이 다 가르쳐 주시잖아.
<laughs> 아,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것저것 그냥 이제 한번 이렇게 구경도 하시고 놀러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보시고 그러는 거예요.
글쎄, 볼 거 많네요.
좀 지저분하죠, 사무실이. <laughs> 예, 제가 세상에서 제가 제일 귀하게 생각하는 공간이 제 서재예요.
아니요. 화려하고 좋네요.
저는. 왜냐하면 나의 삶, 나의 인생, 고민하던 거, 또 기뻤던 거, 슬펐던 거, 외로웠던 거, 이런 거에 다 여기 녹아 있잖아요. 또 책, 책 읽으면서 얼마나 또 눈물도 흘리고 막 그랬겠어.
장로님 그 책 다 낸 거 있잖아. 작년 가을겐가 그거 한 거.
어, 저는 권사예요.
예, 권사님이세요.
<laughs> 네.
예. 그래갖고 우리 그거 샀잖아.
예, 예, 예.
그래갖고 보니까 그 어디 가서 지금 누구지?
예,
여기 어, 김영자
김영자?
예, 예,
또 뭐 문북녀 그분들 그 나와 있더라고.
예, 예, 예.
사진에 요 소재에서.
예. 그렇죠.
예, 그거 봤어요.
예, 사람이 좋다라는 책인데요.
예, 예.
예, 예.
그거 보고 많이 느꼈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네.
<laughs> 아유.
저 지금도 아직 그거 보관하고 있어요.
이거는 나무로 누가 이렇게 했어요?
아, 그러셨어요? 예, 감사합니다.
그럼요.
예?
나무로 누가 이렇게 조각으로 됐어?
아, 저거는 우리 금성면 출신이신데, 그 동주, 호가 동주예요.
어.
그 동주 김남두라고 하는 서예가가 있어요.
음.
아주 유명하신 분이 지금 포항에 살고 계시는데, 그분이 제 사진을 보고 한번, 네, 그분 서실에 갔었어요. 근데 제가 온다 그러니까 제 이게 인터넷에 있는 사진을 보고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.
잘 만들었네.
이걸 이거 판 거예요. 서각을 한 거죠.
아니, 그러니까 이렇게 나무를 조각을 했는 거에 손으로 했는 거.
각을 한 거죠. 각을. 응. 음, 음녀로. 어. 맞아요. 맞아요.
내가 그런 거 볼 줄 알아.
예, 이거, 이거 아주 잘 만들었잖아요. 그래서 여기 동주 김남두.
그래.
이게 저, 그, 그 금성면 적덕리 출신이세요. 그래서 적덕리 마을비, 마을회관에 있는 현판, 경로당 현판 다 이분이 직접 자기 서예로 다 저 써가지고 그걸 이제 새겨가지고 걸어놓은 거예요.
음.
아, 그것이 진짜 대단한 그 서예가시죠. 우리 제천 금성면.
나무로 가지고서 이렇게 파가지고 조각으로 팠어.
응, 나무로. 나, 어, 나무에 나무.
나무요, 나무.
만져, 만져보셔.
아니, 안 끄니 아이래.
아니, 만져보셔.
딱 보면 알아.
어, <laughs> 가볍죠?
나무인데. 나무. 응.
어. <laughs> 아이고. 아니, 우리 저 권사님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재밌어 하는 거 보니까 꼭 소녀들 같아. 응?
늙으면 애 된다.
<laughs> 그래요?
이걸 아까 내가 왜 이리 왔노 하면 저 앞에서 보니까 이게 양머리 같더라고.
네네네. 예.
저서 보이.
아, 양머리.
어, 양, 양 끝에 저서 그래서 왔거든.
어.
저 앉아서 보니까네 이게 딱 양 끝에 그래가 왔더니만 와 보니까네 저태 오니까 저서 볼 때는 양하고 똑같아.
아. 어. 양머리.
저저.
아, 그럼 저도 그럼 이 권사님이라서 양머리 그런 거야. 나는 저 이게 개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<laughs> 양이야?
아니 아니 개가 아니 저 저 저기 가서 한번 봐요.
알았어. 알았어요. 그럼 양, 양으로 할게, 양.
딱 이게 양이에요.
음, 음.
요게 요 이렇고 딱 양머리요. 그래서 내가 온 거예요.
알겠습니다. 아, 그럼 제가 양머리라고 제가 이제부터 키울게요.
그럼
<laughs> 요거는 제가 이제 주워온 돌이긴 한데 이렇게 무거운 자료들 이런 거 이렇게 눌러놓는 <laughs> 거 쓰기도 하고. 응, 응.
아니 저저서 앉아서 보니까네 저저서 앉아 보니까네 요게 딱 양이요.
들어, 무, 무겁잖아요. 들어보세요. 무겁죠? 응, 응.
그래가지고 왔, 왔거든.
아, 양. 알겠습니다. 어, 양. <laughs> 아, 어, 진짜 그, 그렇게 마, 말씀 들어보니까 양 같네.
저 가서 한번 봐봐요. 돌본 돌. 아니 이어서 보는 건 근데 저 가서 봐요. 이게 양 눈이고 머리고 그래서 왔거 왔어.
<laughs> 알겠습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관심이 많으시네. <laughs>
고려 때 뭐 때.
명강사. 어. 요 아래 커피숍 하는 분, 커피숍 하는 그 사장이 이 임정희 박사라고 여기 고려대 이 명강사 과정을 수료하시면서 여기다 책에다 글을 쓰셨는데 아주 좋더라고요.
예.
그래서 그 책을 어제 하나 선물 받았어요.
아,
그 책을 내줘서 읽고 있는 중이야.
아, 여기 오니까 소녀 같은 마음이 돌아오네.
<laughs> 그래서 제가 소녀?
이리
아, 그럼요.
예, 이거 뭐야.
이리 오셔봐.
응.
책도 보- 좋은 것도 많고
이리 이리 와봐요.
예, 예.
읽어보고 싶은 거 많네요.
예, 그럼요.
어?
언제든지 오셔서 이렇게 좀 책 보시고 또 집에 빌려가셔도 되는데 이게 또 어떤 거는 이제 옛날 책들은 글씨도 작고 이게 세로 글씨예요.
예, 맞아.
옛날에. 그래서 혹시 불편하시면은 어떡하나 죄송하긴 한데.
이 권사님은 처음 왔어.
응. 응.
<laughs>
<laughs>
글쎄, 오늘 처음 오셨어.
예, 저 처음 왔어요.
맞아요.
우린 한두 번 왔다 갔지.
이리 이리 와봐요.
그러니까, 예, 예. 저요?
저 돌건 돌보도 한다는데 봐요.
예, 예.
딱 양 같잖아. 양이 앉았는 거. 그게 왜
아,
저쪽에 사무실도 커요, 옆에.
저거요? 딱 내가 요 앉아서 보이 양 같잖아.
그 서민 저기 하는.
양이 요래 앉아가지고 목을 그래.
<laughs> 그러네.
요, 요, 요 턱이 요래 있고 딱 양이요.
예.
그래가지고 내가 그걸 갔다고.
아, 예. 그, 저, 닭하고 둘이서 뭐 얘기하는 거 같네.
어, 딱 양이요.
그죠? 아, 알겠습니다. 아, <laughs> 그러네.
궁디고 요 턱이 요래 있고 여기서 보일게.
아, 역시 우리 권사님 저 눈썰미가 남다르시고 아주 그, 어떻게 보면 상, 상상력이 대단하시네.
그치요? 여기서 보일게. 어, 아이, 딱 그거잖아. 개가 아니고 양.
음, 아, 그러네요.
봐.
아, 양 한 마리 키웠네, 이제.
<laughs> 딱 양이요.
저, 맞아. 어린 양을 제가 잘 보살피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아이고. 권사님도 건강하시고 이렇게 저희 서재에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 <laughs> 네.
다음에 오면 이제 저쪽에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.
<laughs>
딴 서재에서.
아, 그러니까. 예.